신용을 지키는 나만의 요령, 신나요. 오늘 커피는 내가 쏠게.
어머, 짠돌이 언니가 웬일이래?
왜? 먹기 싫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근데 언니 체크카드 써?
응. 왜?
아니, 신용카드 써야 커피숍 할인도 되고 뭐 그렇지 않나?
으이그, 얘가 옛날 얘기하고 있네. 요즘은 체크카드도 다 할인되거든.
그래? 그래도 신용카드보다 좀 덜 되지 않나?
덜 되긴 해도 여기 커피숍도 20% 할인되고 영화관, 놀이동산도 다 할인돼.
어머, 큰 차이가 안 나네?
체크카드는 연회비도 없잖아. 근데 혜택이 꽤 있어. 그나저나 너 신용카드 몇 개야?
나 5개인가 6개인가?
뭐? 신용카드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용도에 따라서 여기저기 할인이 되니까 그러니까 만들었지.
너 체크카드는 있어?
있는데 ATM 출금 용도로만 쓰지.
아, 언제적 마인드니. 너 연말소득공제 때 체크카드로 쓴 금액은 신용카드로 쓴 금액보다 공제율이 2배 높은 거 알아?
뭐? 2배나 높아?
그래. 신용카드는 소득공제율이 15%인데 체크카드는 30%야.
몰랐어. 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지?
체크카드는 통장에 있는 돈에서 빠져나가는 거니까 아무래도 신용관리하는 데 유리하지 않겠어? 그러니까 나라에서도 자기 자산 안에서 소비하는 걸 권장하려고 혜택을 더 주는 거지.
와, 몰랐네. 그럼 언니는 신용카드가 아예 없어?
아니, 나도 신용카드가 있긴 있어. 대신에 명확하게 목적을 갖고 그 카드를 만들었어. 애 교육비가 월 지출에서 큰 비율을 차지하니까 교육비 할인 목적으로 하나 갖고 있어. 그것도 주거래 은행과 연계된 카드야. 그러면 나중에 대출할 때 금리 우대도 받을 수 있고 각종 수수료 면제도 받지.
아, 그래? 오, 그냥 신용카드가 많다고 신용이 좋아지는 게 아니구나.
당연하지. 많다고 좋은 게 아니라 신용카드 쓰고 잘 갚아야 신용을 잘 쌓을 수 있는 거지. 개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나저나 너 갖고 있는 카드 다 보여줘봐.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커피 할인된다고 해서 만든 거.
이건?
이거는 커피 할인 많이 된다고 해서 만든 거네?
으이그. 이건?
커피네?
이것도?
아니, 아니, 이거는 쇼핑 할인. 에? 커피도 할인이네.
이건?
어, 이거는 애들 학원비 할인되는 카드야.
이것 봐. 혜택이 중복되는 카드가 많잖아. 자, 지금 정리해보면 커피 할인이 중복이니까 한 개로 줄이고 쇼핑, 학원비 이렇게 세 개면 충분하네. 신용카드는 세 장 이내로 하는 편이 좋아. 그래야 실적 달성도 쉽고 잃어버릴 위험도 적어지고. 그리고 쓸데없이 연회비도 중복해서 낼 필요 없잖아.
그렇네. 세 개 정도는 정리해도 문제 없겠네. 그냥 예전부터 썼던 카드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썼지 뭐.
그리고 신용카드 쓰는 팁도 알려줄게. 어차피 신용카드 이용 실적을 채워야 혜택을 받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고정 비용을 신용카드에 자동이체 걸어놓으면 이용 실적 채우는데 큰 도움이 돼.
난 그냥 고지서 나오면 계좌이체 시켰는데.
그러다 깜빡하는 경우 없어?
왜 없어? 종종 그러지. 음.
아이고, 신용카드 잘 납부하면 뭐하니. 그런 납입금 밀리면 신용이 오히려 떨어진다니까.
그래? 어, 그런 것도 신용이랑 연결이 돼 있어?
당연하지. 소액 연체도 신용에 영향을 준다고.
그래? 어, 별 영향 없을 줄 알았지.
너 신용카드 결제일은 언제야?
대부분 25일에 한다고 해서 나도 그렇게 했어.
월급날이 대부분 그날이라 25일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결제일을 12일에서 14일 사이로 해두는 게 좋아.
그건 왜 그래?
카드사마다 차이가 좀 있긴 하지만 11일부터 14일을 결제일로 해두면 전월 1일부터 말일까지 사용한 실적과 청구 금액을 일치시킬 수가 있어. 그러면 전월 이용액을 파악하기가 쉬워지니까 한 달에 얼마 썼는지 한눈에 알 수 있지.
아, 그런 팁이 있구나.
그리고 할부 계열은 짧으면 짧을수록 수수료율이 낮은 건 알지?
에이, 그 정도는 알지. 나도 웬간하면 무이자 할부 이용해.
그건 아주 잘하고 있네. 그리고 현금 서비스나 카드론도 웬만하면 자제하고.
알지, 그럼. 나도 그 정도는 해, 언니. 왜 이래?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내가 진짜 꿀팁 알려줄게. 너 신용카드 포인트 쌓이면 어디다 써?
뭐 살 때 포인트 활용해서 할인 받지.
그렇지? 근데 포인트 할인액이 웬만하면 정해져 있잖아.
맞아. 한도가 있더라.
그리고 포인트가 기간이 지나면 없어져. 알지?
맞아. 없어져. 그래서 나는 그거 없애려고 더 사지.
아이고, 내 그럴 줄 알았다.
왜? 왜?
너 그 포인트 1포인트당 1원으로 현금환해서 내 계좌로 이체시킬 수 있어.
뭐?
어, 나 포인트 사라지면 아까우니까 그거 알뜰하게 다 쓰겠다고 막 더 사고 그랬는데.
이제는 뭐 더 사지 말고 카드사 포인트 조회를 해서 현금화하거나 금융결제원 Account Info, 계좌 정보 통합 조회 서비스를 이용하거나 여신금융협회 카드 포인트 통합 조회 서비스를 이용해서도 현금화할 수 있어.
이거는 완전 꿀팁이다. 잠깐만. 나 조회해보니까 5만 포인트나 있어. 대박.
자, 내가 너 5만 원 벌게 해줬으니 오늘 커피는 네가 사라.
언니.
여러분도 신용을 지키는 나만의 요령으로 현명한 소비하세요. 신용을 지키는 나만의 요령, 신나요.